창이쥬얼 공항입니다. 이렇게 공항 자체가 실내 식물원처럼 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. 조명식으로 이렇게 잘 만들어졌고, 이렇게 물이 내려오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. 네, 들어가고 그 돔으로 이렇게 하나씩 조금씩 모여가지고 이렇게 딱 떨어져요. 저 옆에 트램도 상당히 이쁩니다. 싱가포르의 또 다른 볼거리, 주얼 창이공항, 창이 주얼공항입니다. 요 위에는 캐노피 파크라고 해서 공원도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5층. 네, 주변은 다 쇼핑몰이고요. 뭐 공항도 있고요. 여러분들과 아름다운 이 공항의 모습, 시원한 공항의 모습을 공유합니다. 한국은 지금 엄청나게 추운데 여기는 <laughs> 여름입니다.